안녕하세요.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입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 또 따뜻하게 달아주시는 댓글은 다음 영상을 위한 큰 에너지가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물걸레 로봇 청소기 에브리봇 엣지를 코스트코에서 드디어 샀습니다. 우리나라 로봇 기술이 제대로 활용된 똑똑한 중소기업 제품이라는 소개를 듣고요. 안지는 2년 되었습니다. 이미 사용하고 있는 친정에서 강추한 제품이기도 하고요. 코스트코에서 3만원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22만 9,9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었고요. 에브리봇 엣지는 가격 행사별로 걸레 개수가 달라지는 것 같은데요. 보통 회색 컬러의 분섬사 걸레 2개와 연두색 컬러의 극세사 걸레 2개가 기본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코스트코 박스 구성에서는 분섬사 걸레 4개가 더 포함되어 있어서 총 걸레가 8개 구성입니다. 넉넉한 편이죠. 이 외에도 본체 물 공급 키트, 리모컨 배터리, 어댑터, 걸레 청소용 실리콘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한데요. 걸레에 물을 충분히 적신 후 짜서 물 공급 키트 홈에 맞춰 걸레를 부착합니다. 물 공급 키트의 고무 마개를 열고 종이컵 반컵 분량의 물을 넣어주시고요. 본체 바닥 홈에 맞춰 장착하면 됩니다. 본체 충전 시간은 약 100분, 사용 시간도 100분 정도 되고요. 본체의 동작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켜고 다시 본체 동작 버튼을 누르거나 리모컨의 시작 버튼을 눌러서 청소를 시작하면 청소가 시작되고요. 시작과 함께 한 바퀴 제자리 돌면서 거리를 재는 듯한 동작을 보여주고 청소를 시작합니다. 묵직하고 빠르게 물걸레를 돌리며 요리조리 움직이는데요. 물걸레 청소가 꽤 잘 되는 편입니다. 사용되는 물의 양도 너무 축축하지 않을 정도로 적절하고요. 무엇보다 장애물 감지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복잡한 식탁 밑에서도 이리저리 청소하며 잘 빠져나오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스마트한 로봇이다 라는 생각도 들고요. 리모컨 기능에서 시작 정지 버튼과 함께 자동 청소, 또 꼼꼼 청소, 엣지 청소 등 7가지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방향 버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동 모드는 구석구석보다는 넓은 면적 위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요. 이와 반대로 엣지 모드는 주로 벽면과 구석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자동 모드와 엣지 모드를 번갈아가며 사용하면 되겠다 싶었습니다. 엣지 모드가 참 신기했는데요. 켜자마자 구석이나 벽면을 향해 돌진해서 가더라고요. 그리고 구석을 감지하고 청소를 시작합니다. 진짜 구석이나 벽면 쪽을 제대로 인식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대신 구석이나 벽면을 인식하기 위해서인지 콩콩 치는 충돌이 자동 모드 때보다는 좀 많이 보입니다. 비싼 가구나 무른 가구가 많은 그런 가정이라면은 사용하기가 조금 꺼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냥 보통의 가정이라면은 뭐 이 정도야 라는 생각도 들 것 같습니다. 충돌을 완화하기 위해서 구조상 물걸레가 더 옆으로 삐죽 나와 있긴 한데요. 그래도 충돌을 100% 막아주진 못하고요. 차라리 충돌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범퍼가 달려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사용하다 중간에 들어 올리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청소 후 회귀해줄 독은 없고요. 어댑터 선을 끼워서 충전하는 방식이라 배터리가 떨어지거나 청소가 끝나면 손수 어디에 있는지 찾아서 거치 장소로 되돌려줘야 합니다. 이면에서는 로봇이 아니라 수동이라는 생각이 더 들고요. 제가 감동한 장점은 낙하 방지 기능입니다. 현관이나 화장실 쪽 지면 단 차이를 인식하고 떨어지지를 않더라고요. 집에 있는 다른 로봇 청소기는 방지선을 놓아야 가면 안 되는구나 하고 인식하고 돌아가거나 아니면 방지선이 있어도 밀고 들어가 떨어져 있을 때가 많은데요. 엣지는 방지선이 없어도 단 차이를 스스로 인식하고 요리조리 피해 돌아갑니다. 극단적으로 실험하고 싶어서 나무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작동시켜 봤는데요. 절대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소음입니다. 약 46.6데시벨의 소음이 발생하는데요. 거슬리는 소음이긴 합니다. 그런데 쇼핑몰 리뷰 글에 꽤 조용조용하다라는 리뷰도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예민한 건지 전 조용하다는 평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거슬리고 인식되는 소음이 발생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나 대신 걸레질을 대신 해주겠다는데 그 정도야 뭐 용서해 줄만 하다는 거죠.
에브리봇 신상품을 살까도 고민했습니다. 소음이 저소음으로 나왔다는 신상품을 살까 고민했는데요. 그러나 고객센터에 전화해보니까 요번엔 저소음으로 나왔다는 신상품 쓰리스핀은 43데시벨이라고 하더라고요. 3.6데시벨 차이인데 저소음이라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엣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46.6데시벨이었죠. 실제 체감은 차이 날지 몰라도 숫자상으로는 큰 차이가 나지는 않는다라고 느꼈습니다. 또한 신상품 쓰리스핀은 물걸레가 3개 달리는 삼각형 구조라 엣지보다는 공간을 더 많이 차지합니다. 대신에 높이가 9.9cm로 13.6cm인 엣지보다는 낮아서 가구 밑으로 들어가서 청소해줄 확률이 높아졌고요. 좀 더 무게감이 있어서 한 번에 미는 면적이 더 넓어져서 좋은 면이 있지만 집에 물건이 좀 많거나 좁은 구석구석이 좀 많다면 더 슬림한 엣지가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쓰리스핀이 저소음 구조가 되면서 대신 속도는 엣지보다 살짝 더 느려졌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고객센터에서 알아들은 꿀팁이고요. 3.6데시벨의 소음 차이, 한 번에 밀고 가는 면적 차이와 또 가구 밑으로 들어갈 수 있는 높이 차이, 집안 구조의 차이에 따라 신상품 쓰리스핀이냐 엣지냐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차이가 약 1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요. 전 그냥 엣지로 선택했습니다. 10만 원 더 주고 3.6데시벨의 차이를 못 느끼면 어쩌나 싶기도 했고요. 면적 덜 차지하고 더 빠르게 돌아가는 엣지가 제 환경에 맞겠다 싶었습니다. 엣지가 못 들어가는 가구 밑은 그냥 포기하려고요. 미세먼지가 몰려올 때마다 걸레질이 정말 귀찮았는데요. 국민 이모님 중 한 분이라 불리는 에브리봇 엣지를 잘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이상으로 에브리봇 엣지 리뷰였고요. 여러분이 코스트코에서 에브리봇 엣지를 발견하시면 궁금하실까봐 빠르게 리뷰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였습니다.